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카슬 고정선 호주 간호사입니다. 제가 좀 전에 이제 퇴근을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엄청 이제 바빠서 저녁도 못 먹고 이제 집에 와서 이제 저녁 먹고 지금 식탁 앞에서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합니다. 오늘은 마침 호주가 지금 Easter holiday라고 해서 이제 부활절 연휴인데요. 오늘부터 이제 월요일까지 이제 4일간의 이제 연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제 호주 간호사 휴무 휴가 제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특히 오늘은 이제 법정 이제 공휴일이지 않습니까? 오늘은 이제 법정 공휴일 수당이 이제 150% 이제 가산이 되는 그런 이제 <laughs> 그런 날입니다. 그럼 저는 이제 주 5일 이제 풀타임으로 이제 근무를 보통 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Monday to Friday, 이제 가끔 이제 토요일도 이제 근무를 하는데요. 그럼 제가 한 달에 쉬는 그 day off는 보통 제가 이제 한 달에 4주를 근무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8일 그리고 그 풀타임 근무자에게 발생이 되는 그 ADO라고 이제 Additional Day Off라고 해서 보통 제가 한 달에 이제 9일 정도 이제 휴무를 갖습니다. 그리고 휴가는 보통 간호사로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제가 다니는 병원은 이제 1년에 6주 정도 이제 휴가를 줍니다. 이 모든 휴가는 주에 따라 틀리고 그리고 병원에 따라 약간씩 이제 틀립니다. 그렇지만 제가 다니는 이제 뉴사우스 웨일즈 산하의 병원들은 이제 public 병원인 경우에는 이제 거의 이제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1년에 이제 휴가를 보통 이제 8주 정도 이렇게 보통 쓰는데요. 왜냐면 제가 이제 1년에 공식적으로 받을 수 있는 휴가는 6주이지만 그런데 제가 법정 공휴일이나 이제 주말 때 이제 근무를 하게 되면 엑스트라로 이제 휴가가 조금씩 이제 발생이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합산을 해보면 1년에 2주에서 많게는 3주 정도 이제 휴가가 이제 발생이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저는 이렇게 150%가 가산이 되는 법정 공휴일인데요. 보통은 50%는 이제 돈으로 환급을 받고요. 그리고 이제 100%는 이제 하루 휴가로 이제 세이브를 합니다. 보통 본인의 요청에 따라 150%를 다 돈으로 환급받을 건지 아니면 저같이 이제 하루는 휴가로 세이브를 하고 50%는 이제 돈으로 환급을 받는 것은 여러 개인의 어떤 초이스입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이제 한국을 가거나 이제 여행을 가거나 하면은 보통 이제 4주, 5주 길게 받고요. 보통 뭐 특별한 일이 없고 그냥 집에 있을 거면 보통 이제 나눠서 이제 1주라든가 2주 나눠서 이제 휴가를 받다 보니까 이제 보통 제가 쓴 휴가를 보니까 이제 8주 정도 씁니다. 그러나 이제 보통 또 다른 스타프들은 이제 휴가가 이제 많이 남아있을 경우에는 보통 뭐 2달, 뭐 많게는 석 달, 그리고 뭐 개인 뭐 휴가 여부에 따라, 세이브된 여부에 따라 이제 장기로도 휴가를 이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는 마침 제 딸이 좀 몸이 안 좋아서 이제 가족 병가를 하루 받았는데요. 보통 제가 다니는 병원은 1년에 이제 6일 정도 이제 가족 로 인한 이제 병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병가는 이제 근무 일수에 따라 이제 시간당으로 이제 누적이 되는데 지금 제가 누적된 병가 시간은 한 300시간 정도 해당이 됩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장기 근속자거나 이제 특별히 이제 병가, 특별히 뭐 이게 쓸 일이 없는 사람들은 보면은 이제 병가가 이제 많이 이제 누적되어 있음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간호사로 일하다 보면 가끔 불의의 사고, 가끔 아프기도 하고 또 수술을 요하고 이렇게 장기 이제 병가를 얻는 경우에는 그 세이브된 그 시간에 따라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께 또 한 가지 휴가가 있는데, 롱 서비스라고 불리우는 특별히 이제 보통 7년째 근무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발생되는 그 롱 서비스라는 그 휴가가 또 발생이 됩니다. 그것은 한국도 보면 이제 장기 근속자들에게 보통 이렇게 포상 제도가 포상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호주는 제가 다니는 병원은 이제 롱 서비스로 이제 엑스트라 휴가를 더 줍니다. 보통 7년째 되는 날로부터 제가 받았던 그 롱 서비스는 이제 43일이 제 휴가로 이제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8년 차 그리고 9년째로 이제 접어드는데 그것이 조금 조금씩 쌓이면서 지금은 제가 50일 좀 넘게 이제 롱 서비스가 이제 축적이 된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보통 그래서 롱 서비스를 받는 간호사들도 또 있는데요. 보통 롱 서비스가 1년 이상 쌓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 스타프 중에는. 그리고 또 그 롱 서비스를 이제 나눠서 뭐 자기가 쓰고 싶은 만큼 이제 나눠서 쪼개서 이제 쓸 수가 있는데 아무튼 이런 어떤 휴가 제도가 제 생각에는 참 호주가 이제 간호사로서 이제 휴가를 이렇게 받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참 만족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12월경에 이제 한국 가려고 이제 한 달 가량 이제 휴가를 이제 신청을 해놨는데요. 그래서 휴가가 지금 이렇게 기다려집니다. <laughs> 아무튼 제가 오늘 이제 부족하나마 이제 휴가에 대해서 이제 휴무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는데요. 혹시 제가 설명이 이해가 안 되거나 아니면 좀 부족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 뉴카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바이바이.